중소형주 추천주입니다. 시노펙스 아시아나항공이 세 명 추천됐고요. 멜파스, 신화인터텍, 오성엘에스티, 영풍정밀이 두 명 추천됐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어제 백발백중 점검해 보겠습니다. 엔씨소프트만이 강보합으로 거래를 마쳤고요. 대한항공, 우리금융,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엔지니어링, 삼성정밀화학이 모두 마이너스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중소형주 상승률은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는 낮습니다. 어, 동우 아시아나항공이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마쳤고요. 이스페타시스와 게임아이도 플러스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엔텍과 참엔지니어링은 마이너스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올랐을까요? 대형주 상승률 탑 원입니다. 씨제이고요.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신증권 제기동 지점의 박승관 대리가 추천해준 종목이었습니다. 중소형주 상승률 탑 원입니다. 멜파스가 상한가에 마감이 됐는데요. 우리투자증권 강남대로 길계선 부장께서 추천해준 종목이었습니다. 백발백중이었습니다.